네, 오늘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는 그 정치학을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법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혹시 잘 모르지 않나 싶어서 변호사님의 조언을 듣고자 지금 모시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과 아, 우리 대법원에서 시종일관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삼권 분립을 둘러싼 혹세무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변호사님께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어, 변호사님의 탁월한 식견으로 어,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 알기로 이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을 위해서 생긴 거 아닙니까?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 이권 분립 뭐 이런 것도 하다가 행정부와 사법부만 분리하는 것만으로는 둘이 또 결탁해서 국민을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 권한 남용으로 결국 입법부까지 포함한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것이 민주주의의 중요한 원칙이 됐는데요. 그 지금 오늘 우리가 지난번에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라든가 오늘 대법원장을 이 자리에 증인 요청하고 한 것 자체가 사법부의 독립을 훼손한다, 삼권 분립을 훼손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 제가 볼 때는 내란과 계엄을 저지른 행정부가 삼권 분립을 심각하게 외반, 어, 훼손한 거죠.
그런 합리적 의심이 강하게 듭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찬탈하고 계엄을 하고 내란까지 저지르고 있는 그 상황에 삼권 분립에서 상호 견제로 국민을 보호해야 할 사법부가, 대법원이 성명서 하나 안 내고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것은 적어도 동조하거나 이 삼권 분립이 무너지는 것을 방기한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우 부적절하거나 또는 위법의 소지가 있다고 합리적 의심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또 한 가지, 당일 계엄 해지 의결을 하는데 우리 국민의힘의 대다수 의원분들이 계엄 해지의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지 않고 도망을 가서 당사에 숨어서 계엄 해지가 안 되도록 방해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였는데 이 또한 삼, 삼권 분립을 심각하게 위반하거나 훼손한 행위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은 그 임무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야 합니다. 당일 계엄 해제를 위한 동의 절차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다면 그런 의심이 충분히 합리적으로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삼권 분립을 지키고 사법부의 독립을 다시 세우고 행정부를 정상화하는 노력은 지금 국회에 당일 계엄 해지를 위해서 뛰어왔던 우리 민주당 법률권 의원들, 이분들 말고 누가 있습니까? 이분들이 당연히 당일 계엄을 통해서, 내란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삼권 분립을 훼손하려고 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청문하고 단죄해야 되는 게 국민적 의무 아닙니까? 헌법적 질서에 맞는 정당한 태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대부분 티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어느 당의 어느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는 이미 대한민국 국민 대부분이 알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제가 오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오늘 국민의힘과 대법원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공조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 하루 종일 우리 김 변호사께서도 여기 참고인으로 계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둘이 서로 말을 주고받으며 정상적인 국감 진행을 방해하고 내란 세력 척결을 위한 이 엄중한 자리를 계속 방해하고 시간 끌기로 일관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삼권 분립을 훼손했기 때문에 상호간에 부끄러운 지난 시간들을 감추기 위해서 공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우리 김 변호사님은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삼권 분립은 헌법 정신입니다. 입법권과 행정권은 국민의 직접적 민주적 정당성이 그쪽으로 흘러갑니다. 다만 대법원은 임명권이라는 간접적인 민주적 정당성이 들어갑니다. 삼권 분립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삼권 분립은 균형 그리고 견제입니다. 균형을 위해서는 우리 헌법 사십 조가 입법권을 국회에 줬고 사법권은 헌법 백일 조에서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주었습니다. 거기까지는 균형입니다. 그러나 견제도 두었습니다. 견제는 법원이 입법, 국회를 견제하는 기능, 권한은 헌법 백일 조 일 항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심판권, 신청권입니다. 반면에 국회가 법원을 견제할 수 있는 권한도 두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헌법 백사 조 일 항과 이 항에서 대법원장과 대법관에 대한 임명 동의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헌법 육십오 조의 탄핵, 소추, 발의입니다.
아무리 법관이라 하더라도 그 법관의 판결 내용이 아닌 직무집행과 관련된 그 지점에 헌법과 법률 위반이 있다면 당연히 탄핵소추의 대상입니다. 그 전제로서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국회가 질문하고 증인으로 요구해서 채택되면 누구나, 대법원장도 누구나 특별한 법률의 규정이 없다면 나와서 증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불출석 사유라는 것은 그런 특별한 규정의 객관적인 사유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본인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서는 여기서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우리가 내란범에 대해서 사형과 무기징역까지 최고의 형벌을 내리는 이유는 이 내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주권자 국민에 대한 배반이자 대한민국 민주헌정 질서에 대한 가장 심각한 중대 범죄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 입법부가 이 내란 척결을 위해서 이 엄중한 시기에 국감을 한다라고 하는데 사법부의 독립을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국감을 방해하거나 하는 것은 저는 내란에 대한 연장이자 지속적인 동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분명한 책임 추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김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국군 통수권자의 의무까지 위반했다고 했습니다. 국민들에게 총을 겨눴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 세력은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그게 정말 헌정 질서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이 보기에는 그 재판을 담당하는 직위원 법관이나 그리고 대선과 관련돼서 이렇게 속전속결을 통해서 정치적 선택 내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는 그런 합리적 의심이 강하게 드는 것은 당연히 주권자 국민으로서는 궁금한 점을 알아야 하고 그것은 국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그게 바로 헌법의 견제 수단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오늘 하루 종일 국민의힘 의원들이 우리 국감, 이 엄중한 시기에 내란 척결의 국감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다 엄중한 조치를 통해서 지금 국민적 분노 또 이 국민을 배반한 것에 대한 심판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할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끝으로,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해주십시오.
네.
네.
소부의 심판권과 전원합의체의 심판권에 대해서 제가 배운 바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원조직법 칠 조 일 항은 주어가 대법원의 심판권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법원의 심판권이 대법관 삼분의 이 이상의 전원합의체, 거-, 그때에는 재판장이 대법원장입니다. 다만 삼 인 이상의 소부로 구성해서 그래서 거기서 네 가지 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면 심판합니다. 심리하고 판결합니다. 판결한다는 것은 그 이름으로 판결합니다. 전원합의체도 그 이름으로 대법관 이름 모두로 판결하는 것이고, 소부의 판결도 소부 대법관 삼 인의 이름 또는 사 인의 이름으로 판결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권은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전원합의체 판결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입니다. 팔일사구 전원합의체 판결입니다. 이 전원합의체 판결과 소부의 시-, 전원합의체의 심판권과 소부의 심판권은 구별되는 걸 전제로 해서 소부의 심판권이 전원합의체의 심판권을 제, 심판권을 침해했을 때는 무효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심사유라고 하는 전원합의체 판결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제가 소부의 심판권과 전원합의체 심판권이 구별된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